오늘은 로또 번호 공개보다 먼저 다른 이야기를 전달 후 번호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묘장구대다라니를 꾸준히 약 일주일 정도 하루에 21회 독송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중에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독송 효과가 이렇게 빠를 줄은 정말 정말 몰랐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오랫동안 안 팔리던 집이 이 불경 매일 21회 독송 후 기적같이 팔렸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고 매일 따라서 읽었습니다. 물론 손해는 조금 봤지만 그동안 안 팔리던 것에 비하면 이제는 마음이 편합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만든 동영상이지만 컴퓨터 틀어놓고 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페리카나 양념치킨을 좋아하지만 평소에는 전혀 못 먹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 모두 각자 알아서 판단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젯밤은 허락하에 먹었습니다. 아무 맛있게. 여러분들도 불가사의하고 신비스러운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실거래가 뜨면 주변 부동산 깜짝 놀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신묘장구대다라니 불경을 하루 종일 컴퓨터 틀어놓고 매일 들으시고 따라서 읽으세요. 추천한다면 아래 내용 인쇄 후 독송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되도록이면 꼭 이 불경을 들으시면서 아래 내용 인쇄 후 입으로 따라 읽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자세히 보기 부분에 내용을 적어드립니다. 그 부분을 인쇄하셔서 소원을 한 개 적으시고 날마다 21독송 해보세요. 감사하게도 저는 실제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요즘은 푹 잘 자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추천하는 이유를 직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지루하거나 거짓말 같다고 느끼시는 분은 그냥 통과하셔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꾸준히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직 당신만 모르고 있던 1122회 행운의 로또 복권 1등 당첨운 확률 높은 번호와 숫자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로또 복권 1등 반드시 당첨되는 비법. 천기누설. 숫자 6개. 이 숫자 6개만 알면 반드시 로또 복권 1등 당첨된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1122회 행운의 로또 복권 1등 당첨운 확률 높은 번호와 숫자를 공개하겠습니다. 1122회 행운의 번호와 숫자를 받으시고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1122회 오늘도 역시 방향지역 띠 모두 빼고 오로지 6개 숫자만 알려드립니다. 3, 11, 17, 25, 32, 37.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1122회 로또 복권 1등 당첨돼서 대박 나세요. 본 자료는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고 로또 구매 시 책임은 구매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